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12절에서 24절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멘으로 영광을 돌리라입니다. 아멘으로 영광을 돌리라. 여러분, 고린도후서도 마찬가지로 고린도 전서, 후서 모두 다 교회를 어떻게 하면 잘 세울 수 있고 내 믿음을 어떻게 하면 점검할 수 있으며 어떻게 하면은 공동체가 서로 잘 지낼 수 있겠는가, 어떻게 하면은 좋겠는가, 하나님 뜻이 무엇이겠는가, 그것에 대한 해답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고린도 전후서가 되겠습니다. 오늘 또 후서의 말씀을 통하여 실제 교회에 적용할 수 있는 말씀으로 또 내가 내 개인적인 신앙 안에 적용해 볼 수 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부딪혀 오기를 정말 원합니다. 여러분, 교역자라는 자리는 항상 앞에서 인도하는 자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평가를 받는 일들이 많습니다. 저 교역자는 성격이 어떻고 어떤 게 문제고 어떤 것이 부족하고 설교는 뭐 저 정도고 이런 식으로 많이 평가를 받는 자리가 바로 교역자라는 자리예요. 뿐만이 아니라 교역자뿐만이 아니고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누구나 다 그 사람의 진심과 열심과 수고보다는 그냥 눈에 보이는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놓여 있는 것이 앞에 있는 자들 그리고 교역자들 이런 사람들이 보통 그렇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보는 기준으로 많은 평가들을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분명히 저 지도자를 혹은 저 헌신한 자를 세우신 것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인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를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교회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가 누군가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입장보다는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눈으로 그렇게 교회와 모든 구성원들을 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교역자나 어떤 리더가 뭔가를 이걸 하자 이렇게 정해놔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야, 네가 정한 그거 아니야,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하시면서 바꿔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완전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한 번 결정한 것도 계속해서 하나님 정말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의 응답 속에서 어떤 걸 결정을 해도 그 결정된 걸 가지고 계속 디테일하게 하나님께 물어가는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 이런 선택을 하라고 해서 했는데 이제 여기선 어떻게 할까요? 여기선 어떻게 할까요? 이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가면서 아, 요거는 좀 바꿔야겠구나 하면서 결정을 바꿔서 하나님 뜻에 더 가깝도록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인간은 한 번에 완벽한 선택을 하기가 어렵고, 또 하나님 뜻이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내 뜻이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 뜻이 이거였군요 라고 하면서 내 인생을 틀어갈 수 있어야 그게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인 것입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행동한 자가 바로 사도 바울이었는데 사람들은 바울을 보고 늘 자신들의 기준으로 평가를 했어요. 바울도 앞에서 지도하고 리더였기 때문에 많은 평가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꼽자면, 야, 네가 사도냐? 왜 네가 사도냐? 나는 12 그 사도밖에 모르지 바울 네가 사도인 걸 인정할 수 없다 라는 것으로 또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내가 예수님을 만나 뵌 것과 목숨을 바쳐 사역한 것과 그 열매들을 얘기하면서 내가 사도가 맞음을 증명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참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건데도 사람들은 늘 이런 식이에요. 또 바울에게 묻습니다. 왜 니는 한 교회의 지도자인데 돈을 버냐는 거예요. 아니, 교회를 담당하고 교회에서 생계를 지원받고 해야 그게 합당한 사도지. 왜 돈을 버냐. 또 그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의 무거운 경제의 짐을 지워주지 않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언급한 것처럼 이제 바울은 선교의 지역들 있잖아요. 마게도냐, 에베소, 골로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원래 하려고 했던 일정이 있었으나 오늘 고린도 교회를 위해 일정을 바꾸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를 위하여 내가 원래 가던 지역 말고 고린도를 한 번 더 들어갔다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은 저 경솔한 사람을 봤나. 그렇게 네 마음대로 멋대로 선택을 할 거면은 왜 네가 그렇게 대장 노릇을 자꾸 하려 그러냐. 왜 하나님을 앞세워서 네 의견이 맞다는 것을 옳다라고 하냐. 또 그렇게 시비를 거는 거예요. 바울 보고 경솔하다고. 어떻게 이렇게 경솔한 지도자가 있냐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나눌 말씀은 여기에 대한 해명입니다. 내가 그러면 왜 그렇게 했는지를 너희에게 알릴 것이고, 내가 내 멋대로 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얘기하겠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가고 있는지 니들이 몰라서 나를 평가하나 본데, 나는 너희들이 그렇게 평가할 만큼 잘못된 길로 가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또 교역자의 위치를 여러분 한 번 더 마음에 담아주시고, 또 일하고 수고하시고 하는 또 리더들을 위하여 또 기도하고 동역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2절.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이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특별히 너희 앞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얘기하겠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 그것을 내 인생의 본으로 삼고 살아왔고, 나는 육체의 지혜로 사역해오지 않았다. 이 육체의 지혜라는 것은 인간적인 계산입니다. 내가 교회 몇 개를 세우면은 나에게 월급이 얼마 들어오고, 성도를 몇 명 세우면은 내가 돈을 많이 벌며, 내가 삐까번쩍한 교회를 세워 인정받아야겠지 하는 모든 인간적인 계산이 없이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행했다라고 바울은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했다는 것은 내가 잘하든 못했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을 했고 주신 대로 수고를 했으며 은혜로 말미암아 견뎌왔다, 힘써왔다, 정말 나는 하나님만 의지해왔다 라고 부끄러움 없이 바울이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기 인생의 큰 자랑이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내 실력 배경이 아니라 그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 것이 나는 너무너무 내 자신이 자랑스럽다. 자신의 그 대단한 걸 자랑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걸 볼 수 있어야 돼요. 비록 부족하고 힘들고 어려운 여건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눈으로 보고 나가야 되는데 그것이 사라지면 우리 기준으로 평가하는 일들은 자꾸 일어나는 것입니다.
13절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란다 그랬죠. 지금 이 쓴 편지는 너희들이 읽는 그대로지 다른 숨은 뜻과 다른 마음은 없이 진실되게 너희에게 쓰는 것이니 나의 이 마음을 알아주기를 원한다. 14절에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여기서도 바울은 아주 솔직한 고백을 합니다. 너희들이 나와 내 팀을 안다라고 생각하지만 부분적으로 알지 우리의 수고와 눈물과 우리의 기도 소리와 우리의 중심과 고민을 너희들은 모르지 않냐. 그냥 교역자 누구누구 그런 걸로만 부분적으로 아니까 거기에 합당하지 않는 기준은 깨트리고 무시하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냐. 근데 우리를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진실되게 알아주기를 원한다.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정도의 그 수준 낮은 그런 믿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믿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했죠. 너희가 부분적으로 지금 알고 있지만 믿어줄 것이 뭐냐? 훗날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는 너희와 내가 서로 자랑거리가 될 것이다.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예요. 나도 너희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너희도 나를 자랑스럽게 여길 것이다. 그러면서 확신 있게 자신의 진실된 사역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15절 16절도 보겠습니다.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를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그 원래 있었던 일정들이 있었는데 먼저 고린도 교회를 돌보고 마게도냐로 갔다가 또 가서 너희와 은혜를 나누고 싶다. 이게 왜 이렇게 바울은 했을까요? 물론 처음에 기도하면서 이런 큰 틀들을 잡아갔죠. 그런데 기도해보고 하나님 앞에 진실된 이런 마음을, 믿음을 고백하면서 나온 결과가 한 번 더 고린도를 돌보는 것으로 결정이 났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자꾸 주신다면 마땅히 교역자가, 리더가 정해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라고 하나님이 세운 거 아니겠어요? 대신 그냥 함부로 내 마음이 좋다고 하고 내가 기분 나쁘면 안 하고가 아니라 정말 많은 걸 고려해보고 기도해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나님이 확신을 주면 계획도 바뀔 수 있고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17절 말씀에 사람들은 그런 바울 보고 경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니, 지 멋대로 마음대로 막 다 바꾸고 말이지. 지 세상이네. 어떻게 저런 경솔한 자가 있냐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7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왜 내게 경솔하다고 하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으면 예, 예 하세요. 하기 싫으면 아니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신중하게 결정한 것인데 그거를 믿어주고 신뢰해주면 참 좋겠는데 사람들은 경솔하다 욕하고 줏대 없다고 욕하고 왜 저것밖에 안 되냐 욕하고 내 의견대로 안 해줬다고 평가하고 참 안타까워요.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되면은 자꾸 어려워지겠죠. 18절 더 나아가서 이렇게 바울은 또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그래서 지금 보면은 미쁘시다 이 말은 신실하다 이 말과 같은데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의 연약과 불완전으로 인해 기도하면서 또 계획을 바꾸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 결국 그 계획을 바꾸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변화예요. 근데 오늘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은 미쁘시다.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며 말씀하신 것을 바꾸지 않고 반드시 성취시키시는 분이시다. 내 인생을 향한 계획과 교회를 향한 계획, 그 모든 약속을 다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바울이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걸 붙잡고 기도하고 결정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람의 방법, 이거에 대해서 의아함이 있을 수 있지만 결코 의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시고 또 교역자의 부족함이 있어도 교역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미쁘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한치의 의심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성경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파하고 선포하는 이 놀라운 십자가의 이 능력의 말씀은 하나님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의 수준과는 달라요. 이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신뢰해도 되고 이걸 믿고 따라가야 되고 그런 미쁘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죠.
때로는 교역자의 부족함 때문에 이 설교도 잘 안 들릴 때가 있고 이 말씀도 듣기 싫을 때가 있는데 그것과는 별개로 여겨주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포되는 말씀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설교자의 말을 듣고 그것도 의심할 때가 있는데 그건 참 안타까운 일인 거죠. 물론 어떤 사람이든 사람들을 시험들게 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되겠지만 또 그것 때문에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까지 의심하고 좀 경멸하는 일은 없어야 될 것입니다. 19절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이게 뭔 말이냐? 예수 그리스도 역시 자신이 하셨던 그 약속을 바꾸신 적도 없고 못 이루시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성취될 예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반드시 성취가 되는 약속을 우리에게 예수님은 주셨다. 그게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이었어요. 인간을 건지시겠다고 약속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또 그 예수님은 자신이 대속물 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십자가의 그 사역을 마치시고 구원의 길을 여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변동되지 않고 확실하게 예수님은 또 성취시키셨다. 결국 뜻은 변함없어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반드시 이루어질 주님의 그 사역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아멘으로 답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보고 그걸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실된 말을 믿고 아멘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에게는, 예수님에게는 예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반드시 성취된다 이 뜻입니다. 안 되는 게 없어요. 그 했던 말을 막 번복해서 농담이다, 거짓말이다 하는 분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영광을 돌리는 자가 돼야 됩니다. 심지어 일꾼들을 세우고 교회의 지도자를 세웠을 때에도 그것이 어떻게 보이든지 아멘으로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라고, 하나님 실수가 없고 오류가 없으신 하나님이 세우신 놀라운 은혜를 보여달라고 아멘 하면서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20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도 마시고 판단하지도 마시고 아멘 하십시오. 아멘은 내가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걸 아멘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이에요. 주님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만약에 내가 내 인생에 곧 죽을 것 같은 아픔이 있어도 하나님이 주신 성경의 약속에 내가 너를 건지겠다라는 약속이 있으면 그거 아멘 하면서 서는 거예요. 죽음이 오는데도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했던 그 약속을 믿고 아멘 하면서 나아가면 그 응답이 나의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했던 것에도 아멘하고 나온 자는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아멘하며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사는 거예요. 그리고 21절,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우리에게 기름을 부었다. 기름은 구약시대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 이런 직분을 세울 때에 중요한 자리를 세울 때 부었던 것이 기름인데, 우리로 치면은 모든 사람들, 이 하나님 자녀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기름을 부었다는 것은 사명을 줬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임명한다, 임명한다, 내가 너를 임명한다. 주님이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도 아멘으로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저는 아닌데요. 그게 아니라 아멘, 주님의 뜻이라면 내가 받겠습니다. 아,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하신다고 약속을 했으니 난 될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단순히 우리 인생에 약속만 하신 게 아니죠. 약속을 받아도 내가 믿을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약속을 받아도 조금만 유혹이 오고 힘들면은 약속을 잊어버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에게 각 사람에게 성령을 주셔서 그 성령의 역사가 각 사람에게 계속 일어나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셨어요. 그 성령이 바로 구원받았음을 나타내는 보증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치신 것입니다.
성령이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일단 하나님의 이 성경의 말씀의 약속이 맞다라는 것을 믿어집니다. 그래서 아멘으로 답할 수 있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게 우리가 구원받았던 증거입니다. 예배를 사랑하게 되고 말씀 들으면 아멘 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마음의 평안이 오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사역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혹시나 아멘으로 마음으로 받고 있다면 여러분 틀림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일 것입니다. 항상 아멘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23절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그리고 이제 고린도를 그렇다고 해서 또 함부로 막 들어가고 그러진 않았어요, 바울이. 왜냐? 항상 신중하게 내가 들어가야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를 고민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내가 너희를 아끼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다. 여러분, 아끼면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끼면 더 관심을 가져야 되고 더 안부를 묻고 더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왜냐? 지금 고린도는 많은 문제가 있어요. 고린도 교회 자체가. 아시다시피 음행과 타락과 우상숭배와 분열과 거기 들어가면 바울이 한 방의 상황을 정리시킬 수는 있습니다. 꾸짖고 지도자 불러서 혼내고 말씀으로 채찍질하고 또 바울이 있으니까 사람들 눈치 보면서 안 싸울 거고 그렇게 될 것이지만 바울이 원하는 것은 뭐냐? 너희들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서보는 것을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게 아끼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독수리, 어미 독수리가 아기 독수리를 공중에서 떨어뜨리는데 아끼면 떨어뜨리면 안 되죠. 이 독수리, 이 자식을 잡고 같이 날아다니고 밥도 먹여주고 같이 태워서 놀러도 다니고 이렇게 해야 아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늘에서 떨어뜨려서 스스로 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킨 거, 그게 엄마가 된 독수리의 마음이었어요. 결국 그 새끼 독수리는 날개를 펴고 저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런 독수리가 되잖아요. 그것처럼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또 각 성도에게 원한 것은 내가 자꾸 뭘 떠먹여주고 내가 자꾸 혼내서 내가 자꾸 어떻게 해서 관심 가져주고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그렇게 해서 서는 것이 결코 아끼는 것이 아니고 진짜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내가 회개하고 믿음을 간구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자리로 나가도록 하는 것이 바울의 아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역자가 뭐 안 해준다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이거 안 해준다고 이렇게 하고 뭐 저건 왜 이러냐, 그게 아니라 스스로 설 수 있는 훈련이 되셔야 됩니다. 알다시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다가 너무너무 힘들어 실족할 때 한 번씩 지팡이도 내주고 밧줄도 던져주고, 그것이 인간의 역할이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서야 돼요. 오늘 마지막 24절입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여기서 결론을 말하잖아요. 이래라 저래라 하는 신앙을 주고 싶지 않다. 야, 니 이렇게 저렇게 니 이거 잘못됐지 잘못됐지 왜 그랬어, 일로 와 손바닥 대. 믿음을 주관하려는 거 아닙니다. 내가 여러분, 제가 제 믿음을 가르쳐서 여러분 제 믿음을 따라오면 그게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각 사람에게 주신 그 믿음의 방향이 있어요. 분량도 다 있고요. 그거를 볼 수 있어야 바로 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믿음 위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모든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그것이 바울의 진솔한 사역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결론 두 가지를 드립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은 진실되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셔야 됩니다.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약속이 반드시 온다니까요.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이 약속이 진실되다니까요. 내가 위기에 있어도 하나님은 나를 건지시리라. 여기에 아멘하며 나아가야 된다니까요. 그게 오늘 고린도후서였습니다. 오늘 마지막 결론 두 번째, 스스로 회복할 기회를 가져야 한다입니다. 여러분, 진짜 스스로 해보십시오. 막 다른 사람한테 뭐 이거 뭐 이거 하고 뭐 하고 뭐 평가하고 이런 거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1대1로 서서 해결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는 계속 올 것입니다. 인생의 어려움, 내 망가진 마음, 하나님과 진실된 교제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항상 네가 은밀한 중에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은 갚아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에 아멘하며 나아가기를 원하고 모든 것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사람들을 보고 교회를 봤던 지난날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눈으로, 감사의 눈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눈으로 우리가 주변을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 내게 와 있는 어려운 문제가 있다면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 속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시옵소서. 진실된 약속, 내게 주신 사명을 믿고 늘 충성된 자로 살다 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